오늘은 좀 문의가 많았던 타투 뭘로 가려요? 어떻게 가려요? 하는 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왔어요. 일단은 전 타투가 되게 전신으로 크게 있지만 타투가 작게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엄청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이제 손목에 이제 흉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흉터가 이제 손님을 상담할 때나 막 어디 중요한 자리를 갔을 때 좀 보이는 게 그냥 싫더라고요. 괜히 이 상처로 인해서 나를 판단할 것 같아서도 조금 두렵고 이 상처로 인해서 나를 좋게 보던 사람도 나쁘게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 거니까. 그리고 제가 가리고 싶은 타투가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. 무릎 위에 뭐 사람들이 그 똥 그린 거냐고 물어봤던 그 타투. 그 타투 너무 가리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좀 많아요. 라이트부터 다크톤까지 있는데 제일 밝은 컬러, 중간 컬러. 우선 그 전에 이제 흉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제 이게 혐짤이다 보니까 뭐 블러가 들어가겠지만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좀 무슨 스프링 같은 느낌의 살 느낌이 아니에요, 여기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일할 때 엄청 거슬려서 사람들이 팔 문신 보여달라 할 때도 좀 상당히 거슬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가려볼게요, 저는. 요거 한번 가려볼게요, 제가. 이렇게 붙이고 경계가 되게 이렇게 엠보처럼 풀어져 있어요. 피부색이 안 맞는 분들이 쓰시면은 거의 뭐 감쪽 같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방송에서 가렸을 때 특수분장 했을 때도 이 정도 커버력은 아니었거든요. 계속 지워지고 어디 묻고, 근데 이거는 어디 지워지고 묻고 뭐 번거롭고 한 게 없으니까 가격도 심지어 착해요. 지금 굉장히 맨들맨들해요. 근데 여기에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완벽한 커버가 없으니까 저는 이걸로도 만족하고, 만약에 더 나는 커버가 더 필요해 라고 하면 이 위에 컨실러랑 파우더만 더 발라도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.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무엇보다 너무 좋아요. 이게 제가 피부가 17호라서 근데 제 피부에까지는 색깔이 안 맞아요. 근데 제가 중간 톤을 써봤거든요. 중간 톤에서 써봤는데 중간 톤이 요 정도예요. 요 정도. 근데 커버는 엄청나게 잘 됐어요. 이제 이런 상처나 흉이나 그런 것 때문에 내 몸의 상처가 내 이야기를 대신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사람들은 이미 그 흉을 보면은 제가 이미 제 이야기를 한 셈이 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일할 때 특히 시술할 때 소매를 자주 걷고 이래요. 그래서 정말 유용할 것 같고, 서비스직에서 일하시는 타투 노출이 어려우신 분들 또 추천드려요. 이제 교직원이나 보육교사처럼 규정상 타투가 제한되는 경우 또 추천드립니다. 저는 17호라서 워낙 밝은 피부라 가지고 제 컬러랑은 안 맞았던 것 같은데 좀 아쉬운 점은 좀 다양한 컬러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. 하지만 저는 이걸로도 만족하고 4시간씩 특수 분장을 받아도 그렇게 방송에서처럼 지워지고 막 갈라지고 막 벗겨지고 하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스티커만으로도 가릴 수 있다는 게 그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안녕.